일단 메타, 일단 녹화 하나 찍고 눈 일단 이렇게 될게요. 미드 라이즈니까 뭐 눈 일단 이렇게 될게요. 말자로 좀 버티는 식으로 할게요. 어차피 버티는 식으로 해야 되니까 뭐 괜찮아요? 평타 이 찍어두고 어차피 백팔십사라서 무난해요. 아, 제가 왜 나와? 아, 진짜 깔때기 깔때기 귀찮게 하네. 저기다 나한테 온다고? 아, 말파 이기죠? 착취라서 그런가? 왜 못 이기지? 착취로 보통 이기지 않나? 왜? 잡고? 어, 위험했다. 저기요? 말파야! 말파 왜 이리 안 와? 말파 쓰면 이겼다. 아니, 얘 왜 이리 귀찮아! 올라프 괴물. 아, 뭐야. 아, 니가 왜 나와! 아, 올라프 귀찮은 넘버원이야. 나이스. 아, 궁 패시브에 이거 이 쓰면 있잖아. 이 쓰면 디미, 데미지가 더 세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좀 세요. 그래서 라이즈 육 렙부터 좀 세지거든요. 약속이 십일 렙 정도 돼요. 그래야 좀 세지죠. 그래서 라이즈가 좀 사기해요. 그래서 그래서 페이커 선수를 많이 했죠. 효과죠. 뭐 기본 주사 효과. 뭐야, 애쉬 왜 이리 잘 컸어? Nice shot. Nice. 참고로 이거 딜 세져요. 아까보다 더 세진 거죠. 삼백씩 올라가네. 야, 어떻게 된 거야? 나이스. 먹고 제일 맛있는 팔백 먹었다. 개꿀. 아주 좋아. 이게 라이즈 한맛 나죠?
평, 평. 큐, 평, 평. 어차피 짤짤이만 안 맞으면 그것만 안 맞으면 돼요? 짤짤이. 말자 공만 피하면 되긴 되는데. 나이스! 야, 유가좀 이거 치워! 아, 잡았다! 와, 저 무서운 놈. 이거 치왕 가야겠다. 와. 네? 뭐야, 얘네 왜 이래. 오케이. 와, 죽을 뻔했네. 뚝배기 당할 뻔했네. 한 번 더 뚝배기 당할 뻔했다. 와, 빨리 앉아서 뚝배기 당할 뻔했네. 와, 무시무시해. 오우. 빨리 앉아서 뚝배기 당할 뻔. 하긴 되긴 되구나. 뭐야, 왜 안 써? 까비. 좋아. 잡았고. 아주 좋아. 정보 상대 정보 없으니까 먹죠. 무난하게. 오케이. 일단 먹고. 일단 한번 공 쓸게요. Nice. Good. 이거 나 버스 탔나? 호평 타평. 좋아. 나이스. 아우. 깔때기 귀찮아. 휴, 살았다. 어우, 깔때기 아프다. 오야. 하나 사주고. 오케이.
일단 됐다. 휴. 나이스. 강제 버스행 됐다. 지지. 딜량 얼마 넣었지? 강제 버스행 한데? 얼마 나온지 확인해볼게요. 강제 버스행이 됐다. 뭐야, 팔 포인트 버그야? 아니 버그 났어? 뭐야? 아니 팔 포인트 뭔데? 버그야? 아니 팔